안녕하세요. 에어컨 뱅크입니다. 오늘은 저 가스 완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인버터 같은 경우는 어, 백 퍼센트 방출한 다음에 진공 잡고, 그리고 그 실내기에 보면은 제품마다 틀린데 실내기에 가스량이 적혀 있는 게 있고 실외기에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. 제품마다 틀립니다. 저거 요거 같은 경우는 팔십 평 인버터 냉난방기인데 실내기에는 안 적혀 있습니다. 그 실외기에 보니까 어, 배관 팔, 십 미터 기준으로 해서 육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추가 냉매 배관 계산해서 육 점 사오 킬로미터 정도 넣겠습니다. 그래서 그걸 저울로 달아서 그렇게 넣겠습니다. 지금은 진공은 지금 한 사십 분째 잡았습니다. 사십 분째 잡아갖고 지금 디지털 게이지로 이십구 점 구까지 가다가 지금 십 분 정도 남겨놨는데 이십구 점 사오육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. 요러면은 요거는 잡혔다고 봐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한번 냉매가 도는 거는 아무리 진공을 잡아도 이십구 점 구까지 안 갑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한 지금 십 분 기다렸는데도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요렇게 하면은 잡혔다고 보고, 그 다음에 냉매를 저울로 달아갖고 넣겠습니다. 네, 지금 저울로 달아서 육 점 사 킬로그램 넣었고요. 지금 가동한 지 한 이십 분 됐습니다. 지금 게이지는 사백십 파운드, 사백 그러니까 피에스아이 정, 프사이라 그러죠. 파운드라고도 그러고 사백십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. 지금 더운 바람 잘 나옵니다. 요렇게 해서 가스 주입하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